안녕하십니까. 저는 부산광역시 북구 화명동 아파트 백십사 동 천이백육 호에 살고 있는 심승, 스물다섯 살 심승보입니다.
피터팬에게 웬디가 있다면 승보에겐 어머니가 있습니다.
올바른 길을 안- 안내해주는 교사인 것 같습니다. 사람들에게 인정받도록 도와주는 음, 도움인 것 같아요.
후크 선장이 와도 무섭지 않을 만큼 든든한 아버지도 있죠.
같이 동반자이자 숙명관계인 것 같습니다.
팅커벨보다 예쁜 누나는 승보의 하나뿐인 형제입니다.
요즘 탈세라는 유행을 알려주는 그 어, 리포터 같은 것 같아요.
테드하고 작품을 요즘 많이 하나?
네, 다 먹고 틈만 나면 해야죠.
오, 훌륭한데.
든든한 가족들 곁에서 주얼리 디자이너의 꿈을 키운 승보. 생애 처음으로 개인 전시회를 열기로 했는데요. 전시회 준비는 잘 되고 있을까요? 길구형의 뒤를 이어 이번엔 저 봉구가 열정맨 승보를 만나러 왔습니다.
그럼 이거 가는 거랑 단계 알지?
알겠습니다. 네.
여기, 여기 다 갈고, 그지?
총 네 개.
총 네 개. 요거 전부 다 다 갈아야겠네. 그지? 여기, 여기. 여기. 그지?
가방 벗어놓고 해야지.
싹 다 갈아야겠네. 갈고 광 내고.
집에서는 할 수 없는 작업을 위해 공방에 온 거라는 승보. 여기서는 어떤 작업을 할까요?
여기, 예, 여기 있는 게 싹, 아, 다, 어, 이 밑- 남은 부분도, 어, 똑같이 이렇게 광나게 되게 하려고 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디자인하는 것뿐만 아니라 다듬고 광을 내는 것도 디자이너의 몫이었군요. 반지 하나 만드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었네요. 작업에 따라서 쓰이는 공구도 천차만별. 상황에 따라 공구와 작업 방법을 선택하는 일이 쉽지 않다는데요. 이 어려운 걸 승보가 해냅니다.
야, 우리 아들 잘하네. 스스로 잘하네, 스스로.
자폐성 발달장애를 가졌지만 누군가의 도움 없이도 스스로 반지를 만들어가는 모습. 이 순간이 있기까지 정말 많은 고비를 넘겨야 했습니다.
저는 즐겁고 도와주는 게 재밌어요. 힘들 때가 왜 없겠습니까? 그렇지만 이건 내가, 내가 해야 될 일이고 사실 부모도 지쳐요. 그렇지만 또, 또, 또 다시 충전하고 마음을 추스리고 또 도와주고 그 작업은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지속적으로.
아들 승보를 위해서라면 가시밭길이든 꽃길이든 가리지 않고 함께 걸었던 어머니.
거의 저의 어, <laughs> 전, 전부라고 봐도 아, 될 것 같은 아이. 더 아프고 더 이제 온전하고 더 감사하고 어, 생각하게 하고 성장시키고 음, 뭐 좀?
아들이 꿈을 펼칠 수 있도록 꾸준히 기다려준 어머니. 덕분에 승보는 오늘도 꿈을 향해 걸어갑니다. 전시회 준비하랴 직장 다니랴 바쁜 승보. 오늘은 학교에 간다네요. 근데 앞을 보고 가야지 뭘 그렇게 보는 거예요? 아, 흐드러지게 핀 꽃들. 예쁜 걸 좋아하는 승보가 놓칠 리 없죠.
어, 벚꽃을 보니까 신기한 거예요. 벚꽃 보니까 벚꽃이 왠지 사람들 발길을 멈추게 하는 것 같아요.
어. 아.
왠지 눈 것 같고요. 벚꽃 보니까 발길을 멈추고
그대여
봄이 좋습니다. 저는 야, 벚꽃, 어, 벚꽃 이 조각들을 줍습니다.
그대여
벚, 벚꽃 꽃잎을 주었습니다.
이 거리를 밤에 들려오는 자작 노래 어떤가요? Oh yeah, 몰랐던 그대와 단둘이 손잡고 알 수 없는
맞습니다. 벚꽃만 보면 좋습니다.
둘이 걸어요.
승보 씨가 제일 좋아하는 꽃이 뭐예요?
튤립입니다.
그럼요. 예쁜 건 예쁜 거고 좋아하는 건 좋아하는 거고 역시 승보답네요.
봄꽃 때문에 등굣길이 더 행복할 것 같습니다. 승보는 이미 대학교에서 학사 과정을 마쳤지만 또다시 평생교육원에 입학했습니다. 주얼리 디자이너로 성장하고 싶은 욕심에 다시 학교를 다니게 됐다네요. 이야, 한 번도 다니기 힘든 학교를 두 번씩이나. 역시 열정맨 승보답습니다.
제 전공 수업 받는 곳입니다. 귀금속 주얼리 학과를 전공했으니 귀금속에 대해서 공부하는 곳입니다. 음. 귀금속을 여러 가지 다양한 작품도 만들어 보고 하는, 하기로 했던 곳입니다.
그동안 작은 귀금속을 만들었던 승보. 이 수업을 통해서 좀 더 크고 다양한 작품들을 만들어 본다는데요.
승보 숙제 해왔어?
그쵸, 해왔습니다.
보자.
여덟 개 잘라오고, 잘라오라고 했는데 다 잘랐고요.
너무 잘 잘랐다. 얼마나 걸렸어?
한 일 동안 걸렸어요, 일간.
일과 매일 몇 시간씩?
네. 한, 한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아, 매일?
네.
음, 그러면 잘했네. 실생활에 쓰고 있는 도구들 가지고 그걸 반지나 주얼리로 응용한 게 재밌어서 저는 오히려 그게 더 승보의 캐릭터가 될 수 있겠다 싶어서 그걸 조금 더 심화할 생각이고 장신구 작업을 계속 해 나갈 수 있도록 지도할 생각입니다. 이거를 이, 이 이렇게 길게 해서 요 나뭇잎을 여기다가 그려가지고 조각을 해서 얘를 열 처리를 해서 이렇게 말아. 말아서 이렇게 꼬지로 만든 거야. 승부만의 꼬지. 오늘 열 프레임 한번 해보자. 이거 열 처리.
네.
지금 해볼까?
예.
그래 그래. 그럼 열 처리 한번 하는 거 하자.
알겠습니다.
열처리라고 하면 불을 사용하는 작업 맞나요? 어, 과연 승보가 잘 해낼 수 있을까요?
승부야, 처음에는 가스부터 살짝이지.
네.
그리고 너무 크지 않게.
위험하다 생각되는 일도 보란듯이 해내는 승보.
그럼요, 장애가 있다고 안 되는 일은 없습니다. 주변의 도움만 있으면 무엇이든 해낼 수 있죠. 남자는 말이죠. 뭔가에 열중할 때가 제일 매력적으로 보이거든요. 지금 승보 모습이 딱 그렇습니다. 불로 달군 동판은 빠른 시간 내 물로 식혀야 합니다. 그리고 물기를 제거해야 한다는데요.
왜 물기를 닦아야 될까?
음, 산소에 의해서 녹일 수도 있기 때문에 모든 금속들은.
음, 음. 그런 다음에 이제 정반에 대고 정반에 나가. 그런 다음에 고무망치로. 잘했어. 근데 선생님 생각에는 이렇게 살짝 띄워서 이렇게 이렇게도 자네가 한번 해볼래?
네.
응.
선생님이 코치해주면 금세 잘 따라하는 승보. 다른 건 몰라도 좋아하는 일에 대해서는 습득력 최고입니다.
잘했어. 아까보다는 훨씬 좋아졌다, 그치? 만족해?
네.
오케이, 가자. 이제 안에 줄지라는 거 가르쳐줄게.
책을 집어 던진다거나, 어, 자기가 좋아하는 뭐 물건을 부순다든지, 자기가 이제 속에서 우러나오는 이제 그 화 같은 걸 이제 그런 걸 이제 깨면서 이제 조금 잠시나마 어, 해소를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어쩔 수가 없잖아요. 그거는 내가 그냥 받아들이고 같이 또, 또 다독거리고 뭐 그렇게 온 것 같아요. 일 년 전의 모습 다르고 이 년, 좀 일 년 지나고 다르고, 얘가 하나씩 변하는 그 자체가 경이롭고 감사하고 어, 경험들이고, 그래서 아이가 조금 다르고 장애를 가졌다고 해서 절대 이게 불행하다 생각지 않고 이겨낼 수 있는 어떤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
확인한 작업이다.
오늘 승부 뭐 뭐 해봤지?
오늘 저 그라인더 가지고 양손을 잡고 그라인더 형태로 매끄럽게 하는 작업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뭐 했지?
예. 또 오늘 했었잖아. 여기 어 이걸 가지고 여기 어 들어간 곳은 양각 어, 음각처럼 들어간 곳은 이, 이쪽으로 어, 이 둥근 면으로 했고요. 어, 그, 이, 이 부분은 이렇게 이 음, 여기같이 평평한 곳은 이렇게 평줄로 가-, 갈았습니다.
잘했어. 오케이. 열심히 했어. 파이팅.
예.
다음 주에 보자.
예.
마칠게.
길구형한테 얘기는 들었는데 여기가 승보가 일하는 곳이군요. 화사한 나무와 꽃들에 둘러싸인 직장 정말 부럽네요. 오늘도 하나의 잡초도 남기지 않겠다는 집념으로 열심입니다. 아니, 일하다 말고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어, 어떻게 하면 기-, 어, 귀금속 디자인을 독특하게 하거나 예쁘게 할 수 있을지 하-, 보는 것입니다. 안에 어, 어디다가 보석을 배치할 건지, 이 셀롬 잎에다가 보석을 어떻게 하면 깔끔하게 보일지,
머릿속엔 온통 작품 생각뿐이군요.
반지를 뭐 하면, 어, 반지가 어, 어떤 거 하면 좋을지 찾고 있습니다. 반지에 대해서 귀금속을 이 넝쿨 가지고 목걸이를 만들거나, 그리고 나뭇잎 가지고, 어, 반지를 디자인해 보는 것이, 음, 아이디어가 나왔습니다.
승보가 만든 주얼리의 독특한 디자인이 여기서 나온 거군요. 수목원은 승보만의 아이디어 창고네요.
어,
어? 이분은 승보랑 같이 일하는 현민 씨 맞죠?
어, 그러게요. 와.
동료가 왔으면 말도 좀 하고 하면 좋은데 오늘도 승보는 말 한마디 없이 일만 하네요.
배가 있는지 없는지 알 수 있겠네. 과일 좀 썰어가지고 넣어줄 테니까 한번 현민이랑 같이 먹자 이렇게 해라.
네.
현민아, 우리 내가 뭐 몇 개 준비했는데 같이 나눠 먹을래? 이렇게 얘기해. 이렇게.
저 근데, 에, 겁이 많아서, 아, 말도, 어, 저 말 많이 하면 왠지 제가, 아, 어, 말을 많이 안 하는 게 다 답이라서 제가.
그거, 그건 먹지 말고 그냥 얘기하는 거지 뭘. 네가 형인데 그럴 수 있지. 얘기할 수 있는 거지. 그런 말은 해도 돼.
먹어, 현민아, 너도 맛있는 과일도 많아, 많아.
와, 지금 승보가 먼저 말 건 거 맞죠? 야, 좀 어색하긴 해도 먼저 시도를 한 게 중요한 거죠. 먼저 마음의 문을 연 승보를 보니 제가 다 뿌듯합니다.
형 일 좀, 좀 쉬엄쉬엄 하면서 하는 게 좋을 것 같다.
응, 알았어, 그럴게. 응, 형님이 이 수목 한 바퀴 또 돌아보면서 뭐 있는지 수목원에는.
음. 너무 그렇게 많이 하고 하면 나중에 그 보석 만들고 할 때 엄청 피곤할 걸.
어, 그래.
예. 좀 하다가 좀 앉아서 쉬고 한 십 분 쉬고 하고 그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응, 그래. 형님, 너, 너 말대로 해볼게. 너, 너 여기 수목원에서 공부하면서 아쉬우니까 저쪽 망원경, 우리도 뭐 미세먼지가 없는데 망원경이나 보러 가는 게 어떨까? 망원경 위쪽에.
어, 어,
망원경으로 보러 가자.
한 번 말을 시작하니까 그 뒤는 술술 풀립니다. 이거 이거 본격 브로맨스 시작인가요?
아버지께 보내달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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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려고요, 아버지께.
I wish that I could say what's on my mind.
You're staring out the window, I'm out here in the street. You're standing like a scarecrow while I'm begging you to speak. You used to be my solid ground, now I'm drowning in the sea. And I just wanna believe in you and me.
잘 안 올라오는 편인데, 예, 오늘은 망원경으로 우리 동네 미세먼지가 사라졌는지 좀 보고, 아, 그리고 우리 동네가 얼마나 발전했는지 봤습니다.
지금 V, V자는 왜 한 거예요?
어, 어, 사진 찍는 줄 알고.
동네의 발전보다 더 좋은 건 이 멋진 경치를 좋은 친구와 함께 보고 있다는 걸 겁니다.
여기도 말고야. 아. 형님 망원경 보니까 어때? 화명동이.
응, 좋네.
그, 응, 그래.
내려가자. 밥 먹어야 된다.
야.
두 사람의 다음이 어떨지 기대가 되네요.
생활하면서 친해지게 되었습니다. 음, 날 좋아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왁스, 어, 이제 가는 거, 왁스.
배치를 해서 알자리를 따는 거지, 그지?
그쵸?
어.
내가 너를 만지고 네가 나를 만지며 이십사
평소와 다를 것 없이 평화로운 피터팬 하우스. 어? 그런데 평소와 뭔가 달라 보이는 승보. 무슨 일이 생긴 걸까요?
심승보 작가 전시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직은 미흡하더라도 잘 봐주셨으면 고맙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된 전시회 준비. 피터팬은 완벽한 주얼리 전시회를 열 수 있을까요? 다음 주 계속됩니다.